안녕하세요. 종로상가닷컴 대표 안영욱입니다. 오늘도 제가 새로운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카카오톡 친구 추가해 주셔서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해주시고 계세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시대고 밖에 잘 못 나가시죠? 또 더 답답한 지금 저희가 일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든지 저희에게 궁금한 점 물어봐 주시면 어디에 계셔도 제품들 만나실 수 있고 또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많이 종로상가닷컴 사랑해 주세요. 저희 게시판을 통해서 또 문의를 주신 분이 계셨어요. 선물용으로 가격대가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선물용 목걸이를 안내를 해달라고 하셨는데, 마침 지난주에 그 아이들이 딸이랑 아들이랑 이렇게 둘이 있으신가 봐요. 그래서 골드 목걸이를 엄마 아빠가 커플로 주문을 하시고 또 하시면서 똑같은 디자인으로 애들한테 두 개를 주문을 하셨는데, 기성 제품으로 나와 있는 그 김혜수가 드라마에서 끼고 나왔던 그 골드 바 형태의 목걸이를 부모님들이 하셨어요. 근데 아이들한테는 이제 아이들이 고등학생인데 골드 막 순금이나 너무 비싼 제품을 하고 다니면 아이들이 좀 위험할 수 있고 또 그러니까 실버로 해주시면 어떻겠냐고 문의를 하셔서 저희가 엄마 아빠와 똑같은 골드 제품과 똑같은 제품을 실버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가지고 나온 골드바 모양의 이게 김혜수 목걸이로 굉장히 유행을 했어요. 이제 사이즈가 김혜수 씨는 드라마에서 굉장히 큰 사이즈를 하고 나왔어요. 거의 5cm 되고 또 순금으로 된 제품을 이런 디자인으로 하고 나왔는데 굉장히 인기를 끌었어요. 지금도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고 해도 되게 예쁜데 요거는 실버로 이렇게 줄도 너무 예쁘죠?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 아들, 딸 이렇게 가족 목걸이가 됐어요. 근데 아이들도 이걸 골드색으로 원하시면 저희가 옐로우 골드나 핑크 골드로 도금을 해드리는데 요렇게, 그리고 지금 요 사이즈는 지금 보시면 2cm 세로 2cm, 가로는 한 0.8mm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목에 걸었을 때 아주 깜찍하게. 근데 이게 더 좋은 게 뭐냐면 뒤에다가 이렇게 엄마 아빠가 이렇게, 자, 보이시나요? 편지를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새겨달라고 하셨어요. 너는 세상을 가져라. 너는 세상을 지켜라. 나는 너를 지킬게. 너는 참 멋져. 이렇게 써 있어요. 진짜 너무 엄마 아빠가 멋진 것 같아. 너는 세상을 지켜라. 나는 너를 지킬게. 너는 참 멋져. 이렇게 해서 아들이랑 딸이랑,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줄 길이가 아들은 이렇게 좀 길어요. 남자는 보통 45cm, 50cm 기본 줄이고요. 여자는 40cm에서 42, 3cm 정도인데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아들 거, 요거는 딸 거. 그래서 요즘 그 한참 유행을 했던 김혜수 씨의 그 골드바 목걸이, 종로상가닷컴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사이즈의 제품으로 이게 나와 있어요. 다양한 사이즈 제품으로 나와 있고, 골드로 14K, 18K, yellow gold, pink gold 다 나와요. 줄도 굉장히 예쁘죠? 이거는 실버 제품이에요. 실버에 도금을 해서 색깔이 변색되지 않도록, 실버가 조금 변색되기도 하는데 변색되지 않도록 저희가 도금 처리를 했고요. 실버는 999, 925가 있어요. 근데 925를 하는 거는 999를 하면 너무 물르기 때문에 제품을 만들 때 조금 예쁘게 나오지 않아서 보통 순은 실버 제품이라고 하시면 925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925 각인이 여기에 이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잘 안 나오나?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게 엄마 아빠가, 아빠는 이거보다 좀 큰 골드 목걸이를 하셨고, 줄은 이거랑 비슷해요. 엄마는 요만한 사이즈로 하셨어요. 엄마는 작은 게 좋으시다고. 그리고 아이들도 엄마랑 같은 사이즈의 이걸로 하셔서, 원래 이게 실버 제품이 나오질 않는데 주문 제작을 하셔서 아들 거, 딸 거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오늘은 이 제품을 보여드려야겠다. 우리가 코로나에 답답하고 입시생들도 많고 참 선물하기도 그렇고 마음도 전해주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뒤에 레터링, 여러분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 아니면 우리 애인한테 하고 싶은 말, 골드 목걸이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레터링 넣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이것도 오늘 발송 예정입니다. 따끈따끈하게 나온 주문 제작 상품이고요.
저희가 오늘은 제가 특가로 오늘 보시고 주문하시는 분들은 10만원 특가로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이거보다 훨씬 비싸요. 중량도 나가고 제품 제작하는데 들어가는 게 있는데 제가 착용해서 보여드릴게요. 여자니까 제가 짧은 거 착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사이즈, 바 사이즈는 중간 거, 큰 거, 작은 거 다 있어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니까 요 정도 사이즈를 원하셨어요. 골드 바 모양이죠. 우리 집에 하나씩, 금괴 하나씩 <laughs> 있는 것처럼 바 모양이고, 또 레터링을 하기에도 좋고, 이 실버 이 줄 같은 경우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줄이에요. 뭐 남자가 하던 여자가 하던 가벼워 보이지 않고 시원하고 굉장히 잘 나온 고급스러운 그런 줄이에요. 평소에 잘 보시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이 줄 자체를 보시면 이렇게 체인이 이렇게 꼬임이 아주 촘촘하게 잘 되어 있어서 반짝임도 더 좋고 착용했을 때에도 되게 고급스럽고 아주 가벼운 제품이 아니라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은 오늘 특가 10만원에 카카오톡 종로3가닷컴 친구 추가하셔서 들어오시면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 가격으로 드리고요. 또 오늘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들도 저희가 좋은 가격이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저희한테 제품 구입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방송은 우리 어려운 코로나 시기에 진짜 큰 회사들, 대기업들은 막 광고 빵빵 때리잖아요. 진짜 몇 억씩, 몇십억씩, 몇백억씩 쓰지만 우리같이 그런 큰 돈을 쓸 수 없는 회사들은 정말 발로 뛰고 진짜 손으로 뛰고 그렇게 움직여서 홍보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마 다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마음을 담아서 선물하시라고 오늘은 요렇게 골드 바를 모티브로 한 디자인, 그리고 뒤에 레터링을 넣을 수 있는 선물용 실버 목걸이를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우리 고등학생 아들 거, 딸 거 이렇게 하나 앞면, 하나는 뒷면이에요. 네. 우리 커플 목걸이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것을 만드신, 주문하신 분들은 부부가 금으로 18K yellow gold로 이 제품을 맞춰서 가져가셨고요. 두 분만 하기 <laughs> 그러신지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애들이 입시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지 엄마 아빠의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두 개를 제작해서 저희가 정말 정성껏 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가서 이거 예쁘게 잘 착용하시기 바라고요. 또 여러분도 아, 나도 이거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종로상가닷컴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셔서 문의 주시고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놀러 가고 싶지만 꾹 참고, 실내 체육관 시설도 다 닫았으니까 또 꾹 참고, 그쵸? 자, 어려운 시기 여러분 우리 힘내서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종로상가닷컴 언제든지 들어와서 문의 주시고요. 선물은 주얼리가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투자를 따로 하지 않아도, 그죠? 언제든지 가치를 잃지 않는 그런 주얼리가 선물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실버 목걸이를 소개해 드렸고요. 내일도 더 좋은 제품 찾아서 여러분 만나러 오겠습니다. 그럼 내일 뵐게요. 안녕.